십일월은 차가운 가을바람이 옷깃을 스치는 계절이죠. 포항 전역에서는 올해 이십육 회째 열리는 포항국제아트페스티벌이 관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산책을 나와 현대 작가들의 다양한 작품을 만날 수 있는데요. 전시는 이달 내내 포항을 수놓습니다. 공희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Space of Art 공동구역을 주제로 올해 포항국제아트페스티벌이 문을 열었습니다. 주제처럼 포항 전역을 여덟 개 공동구역으로 나눠 이백여 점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낡은 여관을 개간해 포항 예술작가들의 작업실로 쓰이는 아트 사삼육을 주 전시장으로 지역 커피숍 등에서 예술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나서서 삼십 분 안에 그림을 관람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좀 연출해보자 해서 지역의 여덟 곳에 동시다발로 이렇게 전시를 아트 페스티벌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조금은 차가운 분위기의 포항시의회 로비도 전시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대형 작품들이 시의회 로비를 가득 메웠고 외국 작가들의 작품뿐 아니라 실제 경험도 가능한 전시 공간까지 마련됐습니다.
소통 매개체가 되어가지고 이제 어, 사고의 다양성에 도움이 되었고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할 때도 이제 전에보다도 또 발걸음을 좀 더 가볍게 이 문을 열면 이렇게 화사하고 밝은 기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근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고 큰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예술인과 일반 관객과의 거리를 줄이고 젊은 현대 작가들의 작품을 통해 예술의 매력을 전하는 포항국제아트페스티벌. 작가들의 손을 거쳐 완성된 작품들은 다시 시민들을 만나 새로운 전시 공간에서 함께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한 달간 열리는 올해 포항국제아트페스티벌에서는 포항 시내 곳곳에서 시민 누구나 예술 작품을 접할 수 있는 기회장을 만듭니다. HCN 뉴스 공희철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